마들이 네 편을 들어줄 거라고 생각하나?
그래서 정심제에서 나가는 그 길로 기자회견을 열까 합니다. 인터넷으로 생중계도 할 계획입니다. 재벌 저격수 최창재, 순양가의 사위로서 양심 선언을 할 생각입니다.
대선 자금 배달책으로 가서 어르신한테 눈도장부터 찍어.
응?
내년 사월이 총선인데 공천 받아야지.
아, 아, 좀 자기는 이렇게 모르는 게 없어요. 역시 아버님을 쏙 빼닮았다니까.
어제 청와대에서 다녀갔다면서요. 노태우 후보한테 대선 자금 지원하래요? 이 실장님, 귀만 있고 입은 없는 사람이잖아요. 나 아버지 딸이에요? 그만 감도 없을까 봐요?
싱겁기는. 앉아라. 저라도 앉아라.
청와대로 불러들이지 않고 여기까지 친히 왕림했다는 건 판세가 기울었다. 노태우 후보가 열세라는 뜻 아니겠어요?
하긴 군부 독재 갈아엎자고 봄부터 그 난리치며 데모들을 했는데 육사 출신을 또 대통령으로 뽑겠어요? 집단적으로 기억 상실증에 걸린다면 모를까.
양김 단일화 시간 문제고 이번에 정권 교체 될 겁니다, 아버지.
그래서 말인데요. 대선 자금. 지금이 골든타임 아니에요? 디제이랑 와이에스 중에 더 유력한 후보한테.
예, 그게 누구? 유력한 후보가.
당연히 디제이죠, 아버지. 직선제 이끌어낸 대학생 협의회랑 시민단체가 추대한 범국민 후보잖아요.
<laughs> 작은 오빠는 정치를 하면 안 되겠다. 디제이가 아니라 와이에스한테 줘야죠. 디제이는 호불호가 갈려서 안 돼요. 양측이 접전일 때는 비호감이 없는 쪽이 이긴다고요.
디제이 비호감인 건 너 개인 사정 아니니? 김대중 고문이 최서방 공안검사 출신이라고 공천 반대했다고 그러던데.
최서방 얘기가 여기서 왜 나와요? 나는 지금 그룹의 앞날을 걱정하는 건데? 아버지!
시끄럽다, 고마.
죄송합니다. 장인어른 십 년을 끼쳐드렸습니다.
이 실장, 그 지지율 조사 말이다.
예, 회장님.
순양경제연구소에 한번 시켜봐라. 내 돈 받아물 자격이 누구한테 있다 그런지.
알겠습니다.
최서방, 네 나이 드나? 아침잠 없어질 나이는 아닌데 무슨 일이고? 처갓집에 출근을 다 하고.
아버님, 이거 보시죠.
예, 한도제철이 한 달을 채 버티지 못할 것 같습니다. 헐값에 인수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아버님.
무리하게 빚내가 덩치 키우더만은.
그 이번에 한도제철을 인수하면은 이 순양 중공업, 순양 기계, 순양 자동차, 뭐 철강을 주 재료로 하는 계열사들한테 도움이 되지 않겠습니까?
아이고, 이 많은 빚을 갖다 우얄 끼고 이거.
예, 정부에서 지불 보증을 서면 우리 컨디션에 맞게 이 상환 연장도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와이에스 그 믿어도 되나?
아, 지금 한도그룹이 공중 분해가 되면은 이 파장이 어마어마할 겁니다. 청와대에서도 최악의 사태는 막고 싶을 겁니다.
사우가 검찰에 있어 임마. 내가 이래 든든타.
저, 검찰에 있을 때 마지막 선물은 드리고 나와야 할 것 같으세요.
와, 죄송합니다. 뭐 변호사 개업할라까나.
그 사월 총선 때 와이에스가 대대적인 인재 영입을 한다고 합니다. 그 법조계 영입 인사로 이번엔 꼭 출마하고 싶습니다, 아버님.
여의도는 섬이다. 그 바람 많이 불 낀데 니 그래 가고 싶나?
그 아버님께서 돛을 달아주십시오. 순양을 위해서 더 큰 바다에서 일해보고 싶습니다.
그래, 한번 보자. 우리 사우 배가 큰 바다 나가도 개하는지.
그 실망하시는 일 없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아버님.
처음부터 우리 차가 그냥 치고 나가네. 신차 개발팀 말이 맞네. 이번에 출시한 아테네 엔진 출력이 대형보다 훨씬 센데요? <laughs> 뿌듯하시죠, 아버지?
오늘 우승하면은 저녁에 있을 아테네 신차 발표에서 할 얘기도 있고 뭐 출발 좋네요. <laughs>
아버지, 한도제철 말인데요. 이번에 파워세일즈도 들어오고 해서 아무래도 우리 인수 금액을 좀 올려야 될 것 같은데요.
네가 알아서 해라. 책임도 네가 지고.
네, 그럼 그렇게 진행하겠습니다, 아버지.
레이싱을 전담 취재하는 신문사, 방송사의 스포츠 기자들뿐만 아니라 경제부 기자들까지 와 있습니다. 이후 아테네 신차 발표장까지 쭉 동행 취재하기로 사전에 조율되어 있습니다.
예.
언론이 좋아하겠다. 드라마가 있잖아요. 아버지, 내일 아침 신문에 뭐라고 실릴까요? <laughs> 업계 만년 꼴찌 순양자동차, 서킷 위에서 쏘아올린 대역전극의 신호탄! <laughs> 아니면 그룹 위상에 어울리지 않는 적자 행진 순양자동차, 하위권 전전하는 순양 스피드팀, 밑빠진 독에 물 붓기는 매 한 가지.
여기 스피드웨이 유지 비용에 레이싱팀 운영비, 게다가 대회 스폰서까지. 돈도 안 되는 걸 몇 년씩이나 고집하는 건 아버지답지 않잖아요.
화요일, 니
회장님, 날이 많이 춥습니다. 자리 옮기시죠.
제가 모시겠습니다, 회장님.
맞아요.
최서방, 아버지 하나밖에 없는 사위예요. 사위도 자식인데 아버지 힘으로 국회의원 하나 만드는 건 일도 아니잖아요. 어떻게 이렇게 모르는 척 하실 수가 있으세요? 네?
그만해요.
아버지한테 최서방이. 아니 제가 이 레이싱팀한테 못한 존재예요?
뭐대? 화요일 니는 이 진양철이한테 하나밖에 없는 고명딸이다.
아버지.
앞으로도 쭉 그래 살자. 진양철 고명딸로. 더 바라면 욕심이다.
그러니까 아버지는 최서방 국회의원 만들어줄 생각이 전혀 없으시다는 거죠? 앞으로도 쭉!
진양철이 딸 맞네. 말귀 알아듣는 거 보이.
아유, 너무 노여 많아요. 그래도 아버님이 당신을 아끼시잖아. 하나밖에 없는 고명딸이라고. 내가 성에 안 차시는 거지.
고명딸이 뭐? 칭찬이야? 벼슬이야? 당신 고명이 뭔지 몰라?
아, 왜 몰라? 알지. 뭐 떡국이나 갈비찜 같은 데 올라가는 예쁜 계란 지단 같은 그런 거.
그럼 그게 무슨 뜻이겠어? 아버지한테 메인 디시는 오빠들이다. 너는 딸이니까 그냥 구색 맞추기 장식용으로 만족해라. 지금 경고하신 거잖아.
아, 그것까진 몰라. 아니, 아버님도 아셔? 당신 이렇게 똑똑한 거? <laughs>
알려드려야겠구나. 아버지한테 당신 딸이 고명이 아니라 메인 디시라고.
아이고 참. 아이고.
아유, 물산 주식을 사면 뭐, 뭐 얼마나 살 수 있다고. 이번에 아버지가 차명으로 매집한 주식을 누구한테 증여하느냐가 중요하지.
어. 아 그래도 뭐 결국 성준이한테 증여하시지 않겠어요? 그 장자승계가 아버님 원칙이셨잖아. 아 가만. 근데 왜 그런 장소를 하필 건설 쪽으로 보내셨을까? 응?
어데? 어, 내가 보낸 거 아니다. 성준이 지가 가겠다 했다.
성준이가요?
네, 제가 건설로 보내달라고 말씀드렸어요.
아니 왜 험한 공사판 드나드는 건설이야 하필. 장가도 가야 할 애가.
요즘 애들 다 토건은 새마을운동 때나 하던 삽질이라고 싫어하던데. <laughs> 우리 장조카 취향 독특하네.
비싼 돈 들여서 유학까지 갔다 온 앤데 저도 뭐 무슨 생각이 있겠죠. 무슨 생각인지 드러나 보죠.
전자 쪽에는 훌륭한 인재가 많잖아요. 금융이나 유통에는 또 작은아버지랑 고모가 계시고요. 토건 사업이 왜 사양산업이 됐나 좀 궁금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순양이 이만큼 클 수 있었던 건 할아버지가 사우디에서 모래바람 맞으며 비싼 달러를 벌어오신 덕분인데 뭔가 이대로 놓기에는 조금 아쉽더라고요.
아, 저 정말 속상해요, 어머니. 제가 저렇게 제 입속은 못 챙긴 애라니까요, 어려서부터.
그러게요. 형님, 성준이는 어쩜 이렇게 말을 이쁘게 해요? 사업보다 정치가 더 어울리겠는데요?
누가 뭐를 해? 정치, 정치. 그 정치 한다 하는 놈들 때문에 내가 우리 순양이 이번에도 얼마나 더러운 꼴을 당했는지 여 모르는 사람 있나?
죄, 죄송합니다, 아버님. 아버님, 전 그런 뜻이 아니라.
최 검사야, 네 이번에 시장 선거 나갈라 한다는 말이 있던데 사실이가?
아, 예, 그게 주변에서 하도 제가 적임자라고.
진양철이 사오 간판 말고 뭐 볼겠다고? 그게 다 이 진양철이 쌈짓돈 털어갈라 하는 기다.
최서방, 이 집에서나 무시하지. 밖에서는 부정부패 척결에 앞장서온 정의로운 검사예요. 아버지가 닭 잡는 칼로 야무지게도 부려먹은 덕분에요.
닭 잡는 칼로 소 잡으려고 하면 되나? 그 최서방한테는 검사가 딱이다.
아버지!
온 세상이 알아준다 하는 정의로운 너서방! 검사 옷 뺏기 갖고 여의도 바닥에 내놓을 생각이면 이참에 진양철이 사오 간판 떼고 신장기업 한번 해봐라. 어디 파리 한 마리 꼬이는지.
아니 왜 밥을 다 드시지도 않고 일어나세요? 왜?
큰오빠, 왜 가만히 있어? 최서방 지원 사격해주기로 약속했잖아요.
아버지가 틀린 말씀하시는 거 봤냐? 최서방, 서운하게 생각 마. 공안부로, 특수통으로, 꽃보직으로 날라다닌 거 다 아버지 그늘 아니야?
예, 물론입니다, 형님.
우리 최서방은 참 <laughs> 사람이 없이 자란 티가 안 나. 어? <laughs> 보통 없이 자란 애들이 눈치가 빠르거든요. 근데 아니 아버지 뻔히 알면서 그걸 또 순순히 시인을 하냐. 어? 이런 분란 일어날 거를 저 몰랐을 거야. 저. <laughs>
다들 뭐 하는 거야?
왜 이래?
아, 최서방이 아직도 우리 집에 과외비나 벌러 다니는 시골내기 고학생으로 보여요? 똑똑히 지켜봐요. 정치인 최창재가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내가 꼭 보여줄 테니까.
새서울타운 개발 사업을 우리가 가져올라 하면은 자기 서울시장하고 손이 맞아야 할 낀데. 후보 공수에 언제라 겠노?
안 그래도 여당과 야당의 원내 총무 모두 회장님께서 전화 주시길 기다리고 있습니다.
내 돈 기다리는 게 아니고
선거자금만 받고 사업자 입찰에서는 우리가 아닌 타업체를 선정하거나 하진 않겠죠?
성주인이 남의 돈이 와 무섭다 하는지 알아. 얼마들은 내가 준 돈 때문에 말을 듣는 게 아니라 지그들이 내 돈을 받아 먹었다는 약점이 잡혔기 때문에 말을 듣는 기라.
당근이 아니라 채찍이네요.
어디 한번 골라봐라. 누가 서울시장이 될 상이고.
어? 혹시 최창재 검사님 맞으시죠?
누구?
야, 이런 우연이 꼭 한번 뵙고 싶었는데 여기서 이렇게 뵙네요. 아시죠? 뉴욕의 줄리아니 시장. 흙수저의 검사 출신 줄리아니 시장이 부정부패와 싸워 오늘날 뉴욕을 세계적인 도시로 재탄생시키지 않았습니까? 뉴욕에 줄리아니가 있다면 서울엔 최창재 시장이 있어야죠. 이 서울에 어울리는 젊고 유능한 시장.
여의도 출신은 아니신 것 같은데.
아, 미라클 인베스트먼트 오세현입니다. 최창재 시장님의 후원 회장이 되고 싶습니다.
미라클?
미라클의 후원을 받을 순 없어요. 게다가 순양건설이 공들이고 있는 새서울타운 개발 사업권을 달라고요? 우리 아버지 진양철 회장님을 향해서 정면으로 선전포고한 거예요, 오 대표. 난 그 싸움에서 이긴 사람을 지금껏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진양철 회장님이 이 사실을 모르시면 되는 거 아닙니까? 저는 평생 비밀로 간직할 생각인데.
그럼 위험수당이 추가돼야 되겠네요? 후원금은 백억이 아니라 이백억으로 하죠.
정말 아버님을 많이 닮으셨네요.
아, 근데 이 당에서 저한테 공천을 줄까요? 청와대 복심이야 조직력이 있고 어, 청문회 스타는 대중적 인지도가 있는데 나는
시대 정신이 있지 않습니까? 최 검사님껜. 정치인한테 꼭 필요한.
시대 정신... 제가요?
서울지검 특수 일 부는 제아건설 사주 일가의 배임횡령 사건 수사 과정에서 강만수 제아건설 사장이 현금 삼백육십억 원을 국외로 불법 유출한 사실과 이를 알고도 이를 은닉해준 김종복 관세청장에 대해 구속영장을 청구하였습니다. 이 사건은 명백한 권력형 비리 사건으로 저희 검찰은 어떠한 외압에도 굴하지 않고 끝까지 수사에 임할 것을 국민 여러분들께 약속드립니다. 이상입니다.
최창재 검사님, 현직 장관을 상대로 수사 과정에서 외압은 없었습니까?
아진자동차 한도제철의 기업범죄 역시 담당하셨는데 재벌그룹인 순양가 사유로 주변에 청탁은 없었습니까?
기업범죄를 전담하시는 특별한 이유가 있는 겁니까?
수사 과정에 외압은 없었습니까? 한 말씀만 해주시면.
왜 힘없는 서민들만 고통을 전담해야 합니까? 그건 정의가 아니죠.
에서 선두그룹을 달려온 최창재 서울지검 특수 일부장이 정계 진출을 전격 선언했습니다. 순양그룹 사위로도 유명한 최창재 전 특수 일부장이 서울시장 후보로 입후보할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국민과 함께 하겠습니다. 서울 시민과 함께 하겠습니다.
여당 김성환 총재 연결됐습니다.
어, 네, 진양철이요.
아, 예, 회장님. 예, 그동안 격려했습니다.
아, 저 현성일보 기자 아들이 우리 연구소 내부 문건을 입수했다 합니다. 어, 한도제철, 아진자동차.
예, 그게 무슨...
근데 이게 최서방이 순양의 사주를 받아가 기획수사한 거라고 난립니다. 어, 내일 조간 일면에 실린다 하는데 이게 내일 기사가 나가면은 여당 지지율이 그만 팍 떨어질 낀데.
아, 조용히.
그렇게 집에 가!
아니, 자기야, 자기야, 그래도 지금 이렇게.
내가 따라오지 말라고 했지!
아니, 알, 알았어, 천천히.
나 진짜 매알도 없어? 시끄러, 시끄러! 시끄럽다! 그러니까 집에 가!
아, 자기야, 자기야, 자기야.
그렇게 따라오지 말라 그랬지!
아니, 자기야, 그래도 진정하고.
이게 말이 돼? 자식들 앞날에 죄를 뿌린 아버지가 세상 천지 어딨어!
종종 있어. 자기. 아, 울지 마, 울지 마. 우리 화영이 울지 마. 어우, 착해, 이쁘다, 이쁘다. 자, 그러니까 그만하자. 자기 이래 봐야 분란만 일으켜. 그러니까 가자, 가자. 우리 집에 가자.
여보, 나야, 오빠 나.
어, 났어, 났어.
오늘은 진짜 아버지랑 담판을 짓고 말 거니까.
자기, 하나 진정해. 너무 흥분했어.
너 또 뭐야?
어, 도준이잖아. 도준이잖아. 괜찮아.
할아버지 뵈러 오신 거면 고모부 혼자 올라가시는 게 좋을 텐데요.
뭐라는 거야?
왜 그래 너까지?
고모랑 같이 가면 고모부 할아버지 앞에서 그저 사위일 뿐이잖아요. 서울시장 후보가 아니라.
최서방 왔나? 재미 다 봤나? 내일 아침 조간에 기사가 실리면은 우리 최서방 정의로운 검사 흉내도 끝이네. 너무 서운하게 생각하지 마라. 그 옷 벗고 나온 김에 로펌 하나 차려줄게.
아버님 말씀이 맞습니다. 그 정의로운 검사 흉내는 그만둬야죠. 이제 제대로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재벌 저격수. 순양 생활과학 말입니다, 아버님. 빅딜 과정에서 기업 청산 절차를 밟은 진짜 이유, 순양의 불법 승계에 필요한 비자금 때문이라는 사실을.
와, 검찰에 알리려고. 그 마들이 네 편을 들어줄 거라고 생각하나?
그래서 정심제에서 나가는 그 길로 기자회견을 열까 합니다. 인터넷으로 생중계도 할 계획입니다. 재벌 저격수 최창재, 순양가의 사위로서 양심 선언을 할 생각입니다. 여론이 아버님 편을 들어줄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자식 이기는 부모 없다 카더만은 사우도 자식 맞네. 내 니를 우에 이기겠노? 그러면은 니 내하고 약속 하나 하자.
어. 어. 조카, 조카 말이 맞았어. 조카 말대로 하니까 허락해 주셨어, 아버님.
할아버지, 할아버지가요? 아, 너무 잘됐다. 축하드려요, 고모부. 힘내세요.
아, 조카.
네.
난 조카가 날 도와줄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어서 나를 왜 도와준 거야?
아, 순양가 사위보단 서울시장이 더 잘 어울리시잖아요. 고모부. <laughs>